십이 장인가? 최종부 진혼가. 요게 이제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부총감.
何？
나니?
殺し損ねただと？君らしくない失態だな。
아라이가 그때 안 죽이고 그냥 가지 않았나?
さすがの君で も情で手元が 狂ったというの。
십일, 십이 장에서? 아, 삼 부 마지막 장.
うん、まあいい。木戸とかいうチンピラが一人生きていたとこで大した問題じゃない。
키도.
上野清和会も桐生一馬が潰してくれた。だが問題は金の方だよ。
돈 천억 엔.
金。
そう。こうしてファイルは無事取り戻した。だが、どうして 君はあの現場からせんおくを持ち帰らなかったんだ。
그러니까 돈이 문제라는 거잖아.
やろうと思えば持ち帰れたは ずだ。
아니, 그거는 아키야마 돈이잖아.
警察の手を使えばすぐに押収できた。
응?
だが君はそれをしなかった。
아키야마 돈을 왜 네가 탐낼 내고 그러지?
副総監のご指示にありませんでしたので。
이미 주인이 있는 돈이잖아.
困る んだよ、それじゃ。いいか？君はこれから私と手を組んで裏社会を取り仕切る人間なんだ。そんな人間が出所不明 のせんおくという金を目の前に手ぶらで帰ってくるようでは話にならん。
아니, 출처 불명이 아니지. 아키야마 돈인데. 희한하네. 왜 그게 남의 돈이라고 생각하지?
もっと 機転を聞かせてくれ。理想のためにはまだまだ金がかかるんだ。
아니, 그 남의 돈이 아니고 주, 주인 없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지?
そ れぐら い君も分かっているだろ
はい。
う。分かればいい。
아키야마가 백만 원에서 천억까지 모은 돈인데?
それで今その現金はどこにあるんだ？
桐生一馬、それにその協力者のもとにあると。
そうか。せん おくは君に 責任を持って奪ってきてもらうよ。
아니, 어쨌든 주인이 있는 돈이잖아. 야, 양아치냐?
どうや？取引するんだ。
거래해야지.
人間誰しも弱みというものはあるものだ。
나 발것. 이건 아니지.
沖縄に行ってこの子供たちを連れてきなさい。
이 경찰 아저씨 너무한데?
そうすれば、あの桐生という男は取引に応じるはずだ。
저 아저씨가, 이 아저씨가 제일 양아치구만.
返事がないよ、新井君。まさか私の命令が聞けないわけではない。
はい。
음?
万が一、拘束に手間取るようならこの銃を使いなさい。
총 쓰라고?
これならば足がつくことはない。いいね。
副総監。
ん？
왜 단서가 안 남는다고 생각을 하지?
君。
어? 뭐야?
もうこれ以上、あなたの指示には従えません。
좋아, 좋아, 좋아. 이 아저씨가 원인 제공자였어.
新井。私にも極道として、いや、警察官としての信念があります。
지금까지. 어? 경찰관으로서의 신념? 야, 내가 지금 봤거든? 쐈는데 피가 없다. 아키야마는? 어차피 사무실 위층이잖아. 야스코가 죽었지? 그러게 말입니다. 문하카타는 지금도 경시청에. 사이즈마? 무죄는 증명됐어. 아무것도 안 할 거라고? 모시모시.
おじさん。
はるかか。どうした？何かあったのか？
おじさん。浜崎さんが、
浜崎。
어? 하마사키 왜?
浜崎がどうした？
ついさっき、亡くなっちゃった。
아, 하마사키 쓰러졌었지? <clears throat> 어, 등, 등에서 피 흘리면서.
病院で。お医者さんの話だと、背中から銃で撃た れたことが原因だって。
등 뒤에서 총을 맞았었어? 언제 맞았지? 거기 오키나와에서는 키류가 다 싸웠는데.
そうか。はるかも看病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な。
いや、そんなことはいいよ。ねえ、おじさん。
ん？
浜崎さんって、おじさんのこと守って死んじゃったんだよね。
ああ、そうだ。あいつは俺を守ってくれたんだ。
어? 왜 지켜줬지? 뭘로 지켜준 거지?
私、あの浜崎っておじさんのこと、勘 違いしてた。
아니야, 그땐 나쁜 놈이고 지금은 좋은 놈인 거지.
そうか。
浜崎さん、亡くなる少し前に、私に話してくれたの。警察から、東城会を守ってくれ。
동성애를 지켜주라고?
東城会は、俺たちの生きた証だって言ってた。
おじさんと冴島さんにもこのこと伝えてくれ。
사이즈만 나갔는데?
わかった。ちゃんと伝えてくれてありがとうな。
うん。
それで、浜崎の遺体は？
朝顔の方で一旦引き取ることにした。それでよかった？
ああ、それでいい。すまなかったな、いろいろ面倒をかけて。
大丈夫。
하루카가 착하네, 확실히.
心配 しないで。
もうすぐしたら沖縄に帰れると思う。俺が帰ったら供養してやるつもりだ。
조만간 돌아간다.
それじゃあ。
해결한다는 얘기잖아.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얘는 지금 천억을 잃어가지고. 천억. 아, 천억엔. 내 돈. 누구지? 하나짱? 하나짱. 뭐예요?
冴島。
사이즈만.
復讐ならせえへん。俺には警察の不正とかそんなんはどうでもええからな。
경찰 부패.
はるかから電話があった。さっき、浜崎が息を引き取ったそう。
마마자키가
なんやと？
浜崎はな、沖縄で俺と安子さんを守ろうとした時、傷を負ってたらしい。今朝まで懸命な治療をしていたが、最後は眠るように言ったそうだ。
잠들듯.
お前にはるかから伝言だ。浜崎は死の間際こう言ったらしい。警察から東城会を守ってくれと。東城会は俺たちの生きた証だ。とな。
兄弟。
교다이 형제.
よんじゅうねんも生きて、やっとわかった。
네, 안녕하세요.
俺もあんたも、自分に正直に生きてはならない人間なんだ。
살아서는 안 된다고?
常に人から何かを託され、常に何かを守らなきゃならない。
俺はこの数年、そんな自分の運命に抗ってきた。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키류도 카자마조 서열 이 위에서
だがもうそろそろ 抗うのをやめようと思
사 대 회장까지 돼가지고 운명이 지랄 맞지.
う。やるしかねえんだよ、俺たちは。
오래다죠.
いろんな人間の夢を叶えるためにな。
そうだ。俺らはまだやらなきゃならないことがあるんだ。
해야 할 일이 있어.
ボスザルは猿山にいてこそふさわしい。ここにいる全員、まだやり残してることがあるんじゃないですかね。
음, 아키야마 갑자기 정신 차렸어? 넷이 모였네? 그러니까 표지에 있는 네 명이 얘네잖아. 타타상은 뭐야? 저희 회사 백억을 사용했대. 천억. 천억. 그래, 찾았긴 했지.
何？
옮긴다. 그게 다야. 그게 다야. 적을 전부 부르는 거죠. 경찰인 무나카타의 아라이시, 키도, 그리고 동성회. 이 네 명을 부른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사 대 사로 붙자는 얘기지. 한 자리에 모으는 거죠. 때리고 싶은 놈을 때리면 그걸로 끝이다. 준비되는 대로 여기에 집합하는 걸로. 남은 서브캐 하라는 얘기잖아. <clears throat>
よし。じゃあ、それまでは各自自由時間ってこと。
음, 자유시간을 보내도록 하죠.
え？こういうのやめません。ちょっと古臭いし。
いいからいいから。こういうの大事なんだって。
중요하다고 이런 것도 손 내밀어.
手出して。
화이팅 한번 해야지.
わかりましたよ。あ、
사에지마상.
冴島さん？
왜 이래?
軽い感じで話しちゃいましたけど、一歩間違えば普通に死ぬかもしれない賭けだ。覚悟はできてますね。
어차피 목숨 걸고 하는 거잖아. 무거워요. 흠. <laughs> 다테는 음, 좋다고 보네.
じゃあ。
세노 파이터. 나한테 말을 걸어. 네 명 모두 준비되면 출발이다. 목표를 준비했다. 쓰고 싶으면 자유롭게 쓰도록 해. 휴식을 하면 시간을 보낼 수 있다. 낮이나 밤으로 전환할 수 있다. 음, 뭐지? 파란 건 뭐야? 카레를 몰라. 아천사? 두 개. 게사료? 우유 아니면 스태미나 X. 게사료. 사이즈마? 이리의 C 사무소. 이런 거 지금 하라고 시간을 주는 거잖아. 우선 쟤네는 어떻게 하지? 소지금, 카지노와 투기장 등에서 번 포인트 하나로 통합된다. 네 명이 번갈아가며 카무로초를 탐색해라. <clears throat> 제가 대신 다녀오죠. 서브 스토리. 맛집 아천사. 아천사랑 이거 뭐지? 아천사를 우선 한번 갔다 와볼까? 여기가 아니고 나가서 아천사를 가보자. 또 할 수 있는 서브캐는 좀 해놓고. 십사. 아, 싫어. 안 꼬라봤다고.
거리의 양아치. 아, 얘는 이거였구나. 따다닥에서, 어. 일로 와, 일로 와. 흠. 쉽거든, 니네는. <clears throat> 음. 아천사를 가야 돼. 보면, 멀어, 생각보다. 아, 아, 아천사. 일로 가는 게 가깝겠네. 챔피언 거리잖아. 요골목인가, 아천사? 고깃집에 다녀왔습니다. 의미 있는 취재를 할 수 있었죠. 이만엔 초밥, 라멘, 디저트. B급 맛집계 인기스타인 라면 가게. 육수와 특별한 토핑. <clears throat> 우선 일 등성이잖아. 음, 토핑? 아, 몰라. 기억이 안 나.
아, 또 기다려야 돼? 천천히 놀다가. <clears throat> 그러면은 뭔가 이벤트를 하고 와야 되네. 이벤트를 하려면 여기가 어디지? 돈의 사용처? 음, 그러니까 하나씨는 어딜 갈까? <clears throat> 어디 가서 찾아야 돼? <clears throat> 어디 가야 하나씨가 있을까? 모르겠네. 그냥 스킬을 바꿔야 되겠다. 더 빨리 뛰는 것도 없고, 이거 한다고 엔딩에 영향 주는 것도 아니고. 뭐야. <clears throat> 거리의 양아치. 으아. 더 줘. 키류로 노래방이나 한번 가고 메인 스토리 따라가야 되겠다. 딴 애들 다 필요 없어. 노래방이나 한번 갔다가 엔딩 보자. 음, 최종부라고 했으니까 바로 뭐 출발해야지. 키류도 이 동네에서 서브캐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비켜봐. <clears throat> 응? 그거 앉아서 뭐 하는 거야? 좀 비켜주지. 아, 부르지 마. 가라오케 가야 돼. 노래방! 노래방! 다메 다네 다메요 다메 다네요. 가사가 맞나? <clears throat> 이 노래 있나 근데? 아, 원래 이거 아니지. 됐어. 카레 어디서 그런지 몰라. 비켜주세요. 남의, 남의 돈을 뜯으면 그만이야. 야래. 쇼지. 야래. 뉴 세레나. 마담을 보고 싶은데. 이봐, 다태 형사님. 준비됐지? 고! 가보자. 옥상에서 이러고 있어. 아, 아, 총 맞았었지? 어저께?
<clears throat> 누구한테 인사하는 거야, 근데? 내려가면서. 그러니까 얘는 그렇게 친분이 없으니까. 뭐, 얘는 첫사랑? 아키야마? 키류 카즈마. 사이즈마는 동생이고. 좋은 곳으로 가길 바랄게. 이런 느낌? 어, 에프포야? 근데 쟤네 형사잖아. 얘네는 뭐 야쿠자의 사채업자라고 치지만. 밀레니엄 타워.
さあ、誰が来るだろうか。
誰でもええ。宗像やろうが荒井やろうが、東上会を潰すような真似はさせん。
어차피 다 오는 거 아니야?
さあ、行こう。
이거. 아, 저거 다 돈이야? 와, 한 뭉탱이만 갖고 싶다. 뭉탱이로. 내가 가져갈 수 있을 만큼 이거 모서리를 내가 가져가라고 하면 좋구나. <clears throat> 뭐야?
お早い到着ですね、堂島会長。
도지마 다이고잖아. 왜 왔어? 너는? 아라이네?
新井。
来ると思ってましたよ。 まさか 今回の騒動、裏で軌道を操っていたのがあなただ。
아니, 너는 왜 왔어, 도지마는? 키도를 조종했다고?
そうなんだろう、軌道。
총 맞지 않았나?
すいません、兄貴。
いつ気がついた？
木戸からせんおくの話をされた時です。秋山さんのせんおくを奪い、葛城に渡すふりをするから、自分を宗像の計画に参加させてほしいって言われた時にね。木戸は私の信頼する兄弟分です。
신뢰하는 동생이다.
だが、宗像と私の関係についてまでは知らないはずだ。もしそれを木戸に教えられる人がいるとすれば、それは大悟さん、あなただけです。
음,
そういうことか。
あなたはわざと木戸を葛城に近づかせ、せんおくのことを吹き込ませた。
질질 힌트를 흘리고 다녔네.
すでに宗像に見捨てられ、万策尽きていた葛城を奮い立たせるためにね。あなたの計画通り、上野清和会は桐生さんたちと衝突。宗像の力を借りることなく壊滅に追い込んだ。だがそこで誤算が生じた。冴島靖子の死です。あなたにとっては、あのまま冴島靖子に生きていてほしかったはずだ。
확실해?
そうすれば、桐生さんや冴島は戦う目的を失い、神室町から去るはずだったんですから。
아니, 그니까 이게 도지마 다이고 저 새끼가
驚 きだ。そこまで分かっているとは。
머리가 멍청한 거야.
急所 を外して木戸を生かしておいたのも、それを確認するためです。
잘못 쓴 거잖아.
あそこで殺さないでおけば、必ずあなたと接触するはずだと思いましてね。
근데 고무총이었잖아. 그러니까 총알이 고무지.
いつからだったんですか。東城会を裏切ってまでこの金を得ようと考えたのは。
그러니까 돈이 문제, 돈.
裏切るか。
동성애를 빼고 돈을 모으려고 했다고?
そう でしょう。これは明らかな裏切りだ。桐生さんや風間さんといった、かつて東城会を支えた人たちの恩にあなたは背いた。あの真島さんまでをも宗像に差し出して。 どうしてそこまでし てこの金を。
그러니까 마지막은 어떻게 됐어?
お前に何がわかるんだよ。
네가 뭘 알아, 이 새끼야.
弱体化した組織、
<clears throat>
計ひゃく団体、さんまんにんもの人間を動かしていくことがどんな。